자, 또 행신고네요. 759번. 1, 2, 3, 4반의 대표들이 모여 아래 그림과 같은 자리에 일렬로 앉아 회의를 진행한다. 짠짠짠 나왔고, 각 반에서 남자 1명, 여학생 대표 1명이다라고 했고, 남학생, 여학생은 짝지어 앉는다. 자, 1, 2반은 같은 반 대표끼리는 같은 분단에 앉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반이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. 지금 1반, 2반, 3반, 4반. 그리고 아무 멘트가 없어도 모든 사람은 기본적으로 구분이 가능하다라고 했죠. 남녀, 남녀 이렇게 있어요. 자, 근데 다 남자, 여자가 짝을 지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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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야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조건이 추가되기를 마지막 조건이 추가됐습니다. 지금 1, 2반은 같은 반 대표끼리는 같은 분단에 앉을 수가 없다라고 했어요. 따로 앉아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일단 얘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는 조건이고 마지막 조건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, 자, 그럼 일단 첫 번째는 남자를 기준으로 하셔도 되고 여자를 기준으로 하셔도 됩니다. 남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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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녀 이런 식으로 앉아야 되니까 일단 쭉 줄을 세워야겠지. 몇 분단에 앉을지. 4팩토리얼. 이게 남자 4명을 각 분단에 배열하는 방법이고요. 예를 들면 남자 1, 남자 2, 남자 3, 남자 4가 각각 1, 2, 3, 4분단에 앉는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럼 여자 1이랑 여자 2는 얘네랑 같이 못 앉지. 예, 맞습니까? 그럼 여자 1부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여자 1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몇 개입니까? 여자 1 앉을 수 있는 자리 몇 개야? 3개야. 그지? 여기 얘랑 같이는 못 앉고 여기 앉아도 되고 여기 앉아도 되고 여기 앉아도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여자 1이 여기 앉는다라고 하면 여자 2는 세 군데 아무 데나 앉아도 되죠. 근데 만약에 여자 1이 여기나 여기 앉는다라고 하면 여자 2는 여기는 못 앉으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 선택할 수 있는 자리 개수가 줄어들죠. 맞습니까? 자, 그럼 케이스를 생각을 해볼게. 여자 1이 여기 앉는다라고 가정해 볼게요. 이 케이스가 여 1이랑 남 2가 같이 앉는 케이스. 같이 앉으면 여자 2는 고를 수 있는 자리가 몇 개? 3개예요. 맞아?
앉을 수 있는 자리. 맞니? 여기까지 됩니까? 근데 여 1이랑 남 2가 다른 자리에 앉는다. 예를 들면 여 1이 여기는 당연히 못 앉고 여기 안 앉고 여기나 여기 앉았다라고 해볼게요. 여기 또는 여기 앉았다. 그게 두 가지죠. 그럼 이때 여자 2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달라져요. 만약에 여기 앉았다라고 하면 여기 못 앉지. 못 앉고 여기나 여기 앉아야 되겠지. 두 가지로 줄어듭니다. 그쵸? 그쵸? 그죠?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여자 2를 만약에 여기 여자 1 여기 앉혔다 라고 하면 나머지 아무데나 앉을 수 있고 3명을 배열해야 되는 거잖아. 그럼 여자 2는 <laughs> 셋 중에 하나 앉고 그게 3이고 나머지 2명 여자를 배열해야 되니까 2팩. 얘도 2팩이겠지. 나머지 여자 둘 배열해야 되니까 14가지 나오는 거 됩니까? 14가지. 둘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니까. 그럼 결국 남자 넷을 줄 세우는 게 4팩토리얼. 여자 4명을 같이 앉을 남자랑 순서쌍을 만드는 게 14가지. 이거 남자 배열. 굉장히 길다. 한글로 쓰니까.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, 그럼 이제 남녀, 남녀, 남녀 쌍을 만들었어. 만들었는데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죠. 각각의 분단에서. 각각의 분단에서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2, 2, 2, 2, 4번 곱해야겠지. 맞습니까? 계산해보시면 아마 답이 나올 거예요. 5376이 나온답니다. 됐죠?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 여기까지 문제 없어. 남자 4명 줄 세운 후에 여자 1, 2번이 마지막 조건에 맞게 순서성을 만드는 이 14가지를 구한다라는 게 포인트고, 그 다음에는 둘이 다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이 4번 곱하시면 되죠. 맞습니까? 14가 어떻게 나왔는지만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